첫차부터 퇴근길까지 지하철은 시민의 삶을 잇는 일상입니다. 2024년 지하철 무임승차는 7,200억. 국회와 정부가 나서야 할 때입니다. 무임수송 지원 입법으로 지하철의 이름을 지켜주세요.
이번 역은 까치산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양천구청, 신도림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2호선 지선 열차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Kkachisan. Kkachisan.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2.